자, 잠깐만. 자, 붙는 이유가 뭐냐면요. 팔은 들었는데 왼손이 너무 빨리 내려가요. 그래서 똑같이 내려가요. 그러니까 이 여기서 그대로 순차적으로 가면 되는데 추월을 해가지고, 예. 그러니까 앞에 덩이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대로 이 감각 그대로 내려가면 돼요. 그대로. 손목을 쓰는 게 아니라 팔을 쓰면 돼요. 팔, 팔. 근데 손목을 써버리면 내려가다가 앞질러 버리는 거죠. 왼팔. 너무 높이 안 들어도 돼요. 아니죠. 덩, 그 다음에도 와야죠. 앞에도 와야죠. 덩 아래. 앞에도 와야죠. L이. 네, 그렇죠. 덩 세 개가 다 플램이 나와야 돼요, 이제. 어렵죠.
넷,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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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하나, 둘.
여덟 시. 팔꿈치 확 들면 돼요. 이것도 막는 것처럼. 그렇죠. 막으면서 떨어뜨려요.